자, 이제 한진우 원장님의 건강 플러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은 냉방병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요?
네, 요즘 그 장마에다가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죠. 습도도 높고 그래서 에어컨 선풍기를 거의 끼고 살다시피 하는데요.
맞아요.
자제를 하고 싶어도 에어컨 선풍기 없이는 정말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오늘 냉방병의 그 증상 그리고 발생하는 그 원인들을 예방하는 이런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아주 시적절한 건강 정보를 여러분께 전해드릴 것 같은데요.
네.
냉방병이 생기는 원인, 단순히 에어컨 바람 많이 쐬서 생기는 겁니까?
그런데 복잡합니다.
예.
냉방병이라고 하는 것은 에어컨이 발명되고 널리 보급되면서 생긴 신종 질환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음.
일단 실내와 실외의 기온 차이가 심하게 나기 때문에 거기에 적응하지 못해서 생기는 증상인데, 이 외에도 환기가 안 된다든지 먼지가 많다든지 에어컨의 위생 상태나 바이러스나 그 세균까지 여러 가지 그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해서 이 냉방병이 생기게 됩니다.
네. 음.
네, 저도 이 냉방병 증상을 느낄 때가 많은데 저는 에어컨 있는데 좀 오래 있으면은 약간 미열이 올라오거든요.
예.
근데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목이 따끔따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어.
증상이 이렇게 다양한 건가요?
증상이 매우 다양합니다. 어떤 분들은 오한, 으슬으슬
음.
오한, 예.
춥기도 하고 미열이 나기도 하고 그다음에 기침, 가래라든지 어, 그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네.
음, 음.
장시간 아, 냉한 그 환경에 놓여 있어서 복통 설사가 오기도 하는데요. 특히 에어컨 바람이 배 쪽으로 향해 있는 경우 더 이게 심해지기도 합니다.
어.
네.
특히 여성분들은 수족냉증이 오면서 생리통이나 어, 생리불순 등의 그 부인과 질환이 생기기도 하니까 정말 다양한 증상들이 발생하는 거죠.
음. 음. 예.
네.
네.
근데 또 주위에서 냉방병 걸렸다고 그러면은 아유, 개도 안 걸리는 온열 감기에 걸리냐? 이러면서 <laughs> 여름 감기로 그냥 치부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여름 감기랑 냉방병은 완전히 다릅니다.
예, 예.
음.
감기라는 것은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는 질환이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생길 수 있는데 다만 여름에 걸렸다 뿐이고요.
음.
냉방병은 여름에만 발생하겠죠. 에어컨을 가동하는 기간에만 발생하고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는 질환이 아니니까 여름 감기와 냉방병은 다른 질환이다.
예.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이 냉방병 제대로 치료 안 하면 또 굉장히 무서운 합병증에 시달릴 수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특히 어린아이들은 그 외부 온도에 그 내 신체 온도를 적응하는 능력이 아직 미숙하기 때문에 에어컨이 있는 환경에 있다가 밖으로 나갔을 때 오히려 열병이나 어떤 탈수 증상이 쉽게 올 수가 있죠.
예. 음.
그다음에 심폐기능이 허약하다든지 어떤 당뇨라든지 어떤 어, 기력이 허, 어, 저하되어 있는 이런 분들은 그 증상이 더 심해지거나 냉방병에 더 걸리기 쉬운 상태가 되고요.
음.
이렇게 이제 면역력이 저하되어 있는 기저질환을 갖고 있고 거기에다가 그 레지오넬라 균이라는 게 있어요. 그 에어컨 그 냉각수에서 어, 살고 있는 그런 균인데 여기에 감염이 되면 중증 폐렴이 와서 굉장히 심각하고 위험에 빠집니다.
오.
치사율이 삼십구 퍼센트나 돼요. 그럴
네.
음.
때는 반드시 의료기관에 가서 치료를 하셔야 되겠죠.
네, 냉방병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저희가 쉽게 지나칠 그런 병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밤에 잘 때요, 에어컨을 끄고 자려니 너무 덥고 켜고 자려니 또 너무 춥고 이럴 때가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네.
제가 지지난주에 관광버스에서 한 열두 시간 이상 에어컨을 쐬고 목감기가 걸렸잖아요.
어.
네.
뭐든지 과하면 탈이 나게 마련입니다. 음. 중요한 것은 실내외 온도 차이가 오, 육 도 이상 나지 않도록 하는 건데요. 요즘 같은 기온에서는 그래서 실내 온도를 이십오, 육 도 아래로 내리면 냉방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니까
음.
네.
네.
주의하셔야겠죠.
네.
아예 에어컨을 멀리하는 건 어떨까요? 아예.
저도 그 생각 많이 해봤어요.
예.
전에 한번 우리가 다뤘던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네.
제습기와 선풍기를 병행하는 방법입니다.
음.
제습기를 가동해서 습도를 낮추고 선풍기를 이용해서 바람을 쐬면 그 에어컨과 유사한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저 오늘 넥타이를 안 하고 왔잖아요.
음.
예.
이게 방송하려고 일부러 그럽니다.
네. 음.
어.
<laughs> 넥타이를 풀고 우리 쿨맵시라고 요새 그 에어컨 가동을 좀, 어, 덜 하고 시원한 옷을 입는 것도 매우 도움이 되고요.
예.
네.
어허.
또 가벼운 운동을 해가지고 땀을 약간 내면 우리 인체 자체의 체온 조절 기능을 이용하는 것도 좋고요.
음.
또 환기를 자주 해야 그 여름철에 오히려 건조해서 생기는 질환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쵸.
이런 것도 주의하시면 좋고요.
네.
잠을 잘 때도 냉방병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른들이 잠잘 때 배는 꼭 덮고 자라 이렇게
음.
음.
말하잖아요. 배를, 어, 덮고 자면은 복통이나 설사 등의 어떤 냉방병 증상을 없앨 수가 있겠죠.
네, 지금 말씀하신 방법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냉방병에 걸렸을 때도 또 이제 치료를 위해서 먹어야 되는 좋은 음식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아플 때는 잘 먹어야
그쵸.
그렇죠.
되잖아요. 네.
보양식이 꼭 필요하고요. 여름철에 따뜻한 음식을 먹어서 땀이 약간 나면 체온이 내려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운데도 불구하고 삼계탕 같은 것들을 먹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삼계탕은 영양도 좋지만 인삼과 황기 같은 약재들이 들어가서 기력도 보충해주니까 좋고요. 장어와 같은 보양식을 먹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에 속을 따뜻하게 하는 생강이라든지 음. 계피차, 그 다음에 소화력에 도움이 되는 매실차 등을, 어, 드는 것, 드시는 게 좋은데요.
매실차.
꿀을 곁들이면 더 좋고요. 이렇게
네.
음.
차를 마실 환경이 안 된다 그러면 찬물을 벌떡벌떡 먹는 것보다 따뜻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수분 섭취의 올바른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네, 근데 저는 여름이 되면 제가 좋아하는 과일들이 많아서 참 좋은데 이 과일을 먹는 것도 이 냉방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그럼요.
어떤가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토마토나 키위 같은 과일이 좋고요.
음.
네.
과일뿐만 아니라 녹황색 채소, 그러니까 당근이라든지 시금치 같은 음식을 먹으면 면역력이 증강되니까 냉방병 예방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아이, 냉방병 걸린 것 같은데 잊자 하고 술 마시는 것도 안 좋을 것 같거든요. <laughs> 좀 피해야 될 음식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찬 음식을 주의해야죠. 여름, 에, 찬물, 찬 음식.
찬 음식.
그래서 여름철은 외부 온도가 높기 때문에 체표면은 뜨겁지만 인체 중심부, 이 복부는 차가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찬 음식이 복통설사를 일으킬 수 있고요.
음.
빙수, 청량음료, 그다음에 맥주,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 입에 달고 다니시는 분들은 냉방병을 가중시킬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
음.
네, 근데 여름에 이것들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게요.
<laughs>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적당히 드셔야 되겠죠.
<laughs>
네.
아, 이제 알았으니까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만약에 냉방병에 정말 걸렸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받는 게 좋을까요?
음.
가벼운 냉방병의 증상들은 사실 며칠이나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낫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예.
그런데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치료를 받으시면 되는데요.
네.
서양의학에서는 이제 호흡기 증상이라든지 소화기 증상이 생기면 그 대증 치료를 하게 되고요. 폐렴에 걸렸다 싶으면 항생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
음, 네.
한의학에서는 우선 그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어, 처방을 하게 되고요. 뱃속을 따뜻하게 하는 온중시키는 음. 처방과 보기, 어, 기력을 어, 높이는 그런 약들도 쓰고 필요에 따라서는 발한, 즉 땀을 조금 내도록 하는 이런 약제들을 가미하기도 합니다.
음. 네.
네.
네, 뭐 가까운 의원에서 또 냉방병에 대해서 확실한 치료를 여러분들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환자시라면요. 네. 그리고 또 여름에 냉방병처럼 여름철에 걸리기 쉬운 질환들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우리가 여름병이라고 해서 한의학에서는 서병이라고 일으켰는데요. 대표적인 게 일사병, 열사병, 그 다음에 태양광선에 의한 화상, 우리가 보통 살이 탄다고 하잖아요.
서병, 예. 음, 음,
일사병은 태양광, 무더운 그 태양 아래서 어, 쓰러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죠. 우리가 조회를 한다든지 행군을 하다 쓰러지는 경우가 이런 경우고, 열사병은 반대로 실내에서 뜨겁고, 그러니까 덥고 습기 많은 곳에서 생기는 병이고요.
예,
이 태양광선, 자외선에 노출이 되면 이게 화상을 입는데요. 이런 질환들이 있습니다.
네, 일사병과 열사병 그리고 일광 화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증상은 각각 어떻게 다른가요?
음,
일사병의 경우 얼굴이 창백해지는 게 특징이고요.
예,
어지럽죠. 현훈, 그 다음에 미식거리기도 하고 두통도 나고요. 이런 증상이 있다가 어, 심하면 쓰러지기도 하죠. 이럴 때는 서늘한 그늘에 어, 옮겨놓고 어, 묶여있는 것들을 잘 좀 풀어주고 어, 바람을 쐬주고 그다음에 다리를 약간 올려서 이 두뇌 쪽으로 혈액이 공급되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어, 예,
열사병의 경우는 얼굴이 반대로 붉어집니다. 붉어, 땀이 안 나는 것이 특징이에요.
네.
아. 땀이 났다면 체온 조절이 돼서 열사병이 걸리지 않거든요.
예,
근데 생겼을 때 응급처치법은 아까 일사병과 유사하게 서늘한 곳에 어, 옮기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일광화상, 선번이라고 하죠. 이게 생겼을 때는 차가운 물이나 우유 등으로 거즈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찍어내주는 방법을 사용하고, 혹시나 알로에가 있다면 알로에로 마사지해주는 것도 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진정을 시켜야 되는군요.
네네.
알겠습니다. 자, 원장님 덕분에 냉방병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은 더 우리가 자세히 알 수 있었던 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짧고 굵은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짧고 굵은 건 제 신체고요. <laughs> 무더운 여름철 오히려 태양을 피하지 말고요. 가수 비는 태양을 자꾸 피하는데 자꾸 나가서 잠깐 잠깐 건강한 운동을 하는 것이 이 냉방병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건강 플러스를 통해서요, 여름철에 걸리기 쉬운 증상들을 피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역시 좋은 정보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잡매가지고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모두 여기까지죠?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차연희 대표, 서주호 변호사님, 그리고 한진우원장님 모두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